안녕하세요. MTN 이슈체크입니다. 저는 이일호 기자고요. 롯데렌탈 대주주인 롯데 계열사들이 가진 지분 56%가 사모펀드 운용사 어피너티에 매각될 예정인데요. 이 과정에서 한 가지 논란이 일었습니다. 이 회사 주식은 시장에서 주당 33,000원에 거래됐었는데 어피너티는 최대 주주인 롯데 측으로부터 지분 56%를 주당 77,000원에 사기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시가 대비 130% 정도의 프리미엄으로 주식이 거래된 건데요. 근데 나머지 주주들은 그런 혜택을 전혀 보지 못하면서 소액주주들은 소외됐다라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 어피너티가 중장기적으로 소액주주 지분을 공개 매수해 상장 폐지를 할 수 있다라는 말도 나오고 있는데요. 이 가격 또한 롯데 측에 준 77,000원이 아닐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통상 시가 대비 20% 정도 프리미엄만 얹어주는 거니까 77,000원보다 훨씬 낫겠죠. 현재 주가 기준으로 4만원대 후반에서 4만원 수준으로 형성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다시 말해 내 주식과 최대주주 주식이 각각 다른 가격에 거래가 되고 있다는 건데요. 사실 이런 현상 우리나라에서 비일비재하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서 정부와 국회 차원에서 논의되고 있는 게 있는데 바로 의무공개매수제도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일반 주주 주식도 경영권 프리미엄 적용 가격을 받도록 하는 제도인 것이죠. 그래서 이번 이슈체크에서는 의무공개매수 제도가 뭔지 살펴보고요. 또 제도 도입에 있어서 크게 두 가지 안으로 나뉘는데 각각 어떤 차이가 있는지, 또 학계나 업계에서 찬반 의견이 나오고 있는데 이 제도에 대해서 어떤 이야기가 나오는지도 함께 취재해봤습니다. 통상 경영권을 확보할 수 있을 정도로 지분을 거래할 때는 시가하고 다른 가격으로 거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쉽게 말해서 몫이 좋은 자리에 있는 점포를 매매할 때 주는 권리금이랑 비슷한 겁니다. 원래 매매되는 가격에 웃돈을 붙여주는 건데 이 경영권 지분을 거래할 때도 이렇게 웃돈을 주는 일이 빈번히 발생합니다. 실제 예를 함께 들어보면요. 2021년 남양유업 사례입니다. 사모펀드 한앤컴퍼니에 매각될 당시인데요. 당시 남양유업은 최대주주의 경영 실패로 대규모 적자를 기록을 하고 있었고요. 또 남양유업의 불가리스가 코로나19를 예방할 수 있다라는 그런 과장된 발표를 하면서 큰 논란이 일었었죠. 이에 남양유업 홍원식 회장이 최대주주 지분을 급하게 한앤컴퍼니에 팔았는데요. 당시 가격을 보면은 이 주식시장에서 남양유업 가격이 주당 44만 원이었는데 회사를 인수한 한앤컴퍼니가 홍 회장 측으로부터 산 주식이 주당 82만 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일반 소액주주들은 그냥 주당 44만 원 그대로 거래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 경영 실패를 한 최대주주도 프리미엄을 받는데 소액주주들은 프리미엄을 못 받는다라는 이야기가 많이 나왔었습니다. 이처럼 대주주하고 소액주주의 지분이 실제로 매각될 때 가격이 차이 나는 거는 사실 한국 자본시장에서 일반적인 현상인데요.
이에 대해서 주주행동주의를 내세우는 얼라인파트너스의 이창환 대표는 이런 비유를 했습니다. 경영권 지분 매매에 적용되는 가격 그리고 상장 주식 가격이 다른 건 마치 1등 시민 그리고 2등 시민이 존재하는 것과 같다. 우리나라의 자본시장의 불편한 현실이다 라고 말이죠. 사실 개념적으로는 대주주의 한 주 그리고 개인 투자자의 한 주가 동등합니다. 그럼에도 실제로는 경영권을 가진 대주주는 1등 시민으로서 비싼 값에 주식을 팔 수가 있고, 그렇지 않은 주주들은 2등 시민으로서 그냥 시가대로 주식을 팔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혹자는 이런 게 코리아 디스카운트의 원인이 된다라고도 말을 합니다. 대주주가 시가가 아니라 특별히 더 높은 가격에 주식을 팔 수가 있다면 결국에는 지금 당장 주가가 높건 낮건 대주주로서는 주가 관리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주가가 높으면 오히려 상속이나 증여를 할 때 세금 문제가 더 생길 수가 있죠. 그러니까 평상시에는 주가 관리를 아예 안 하다가 나중에 경영권 지분을 팔 때가 되면은 그냥 비싸게 팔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소액주주들은 그 가격의 수혜를 전혀 보지 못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대주주하고 소액주주 간 불공평한 상황을 타개할 대책으로 언급되는 게 바로 이번 주제인 의무공개매수 제도입니다. 간단히 말하자면 누군가 상장사의 지배권을 확보할 정도로 주식을 취득을 할 때 소액주주 지분 전부 또는 일부를 의무적으로 공개매수의 방법으로 취득을 하게 하는 겁니다. 다른 나라의 사례는 어떤지 살펴봤는데요. 통상적으로 지분 30%를 인수할 경우에 나머지 소액주주 지분 전량을 인수를 하도록 돼 있습니다. 유럽연합과 영국, 일본 등 이 제도를 법으로 도입한 나라들 모두 일정 지분율 이상 주식을 취득할 때 잔여 주식 100%를 모두 또 경영권 프리미엄만큼 가격을 주면서 취득하도록 규제한 상태인데요. 또 이런 제도가 도입되지 않은 미국 또한 이사의 충실 의무에 따라서 사실상 자동으로 당사자 간 100% 공개 매수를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롯데렌탈이나 남양유업의 사례로 보면은 대주주 지분을 인수한 어피너티나 한앤컴퍼니의 경우 당연히 대주주 지분 인수와 함께 소액주주 지분도 같은 프리미엄 가격에 잔여 지분 전량을 사야 했을 겁니다. 이렇게 대주주 주식 그리고 소액주주 주식을 평등하게 대하는 주주평등 원칙을 앞세우는 게 의무공개매수 제도의 핵심인 것이죠. 그리고 사실 이 제도는 한국에서 처음은 아닙니다. 1997년에 한 차례 도입이 됐었는데 이 당시에는 100% 전량 매수가 아니라 50% 플러스 한 주만 인수하도록 했었고요. 실제로 이 제도에 따라서 지분을 공개 매수한 사례도 있었는데요. 근데 1998년 외환위기가 터졌고 당시 구조조정을 위한 인수합병을 자율화하라라는 IMF의 요구에 따라서 1년 만에 제도를 폐지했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 제도적 필요성은 꾸준히 제기되어 온 상태입니다. 현 정부가 대선 때 내세운 공약이기도 했고요. 실제로 2022년부터 금융위원회에서 제도 도입을 위한 세미나를 하는 등 정부 차원에서 도입이 적극적으로 논의가 됐었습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이 제도를 위한 자본시장법 개정안은 지난 21대 국회에서 법안심사소위원회에 회부됐을 뿐 구체적인 논의는 한 차례도 이뤄지지 못한 채 폐기가 됐고요. 그리고 22대 국회 들어 여야에서 총 3건의 관련 법안이 다시 올라온 상태입니다. 이전 국회에서 이 법안이 폐기된 데는 이유가 있을 듯한데요. 현재 이 법안을 발의한 모 국회의원실 관계자를 통해서 이야기를 들어봤는데 재계에서 반대를 하고 있다라는 귀띔을 해줬습니다.
의무공개매수 제도가 도입될 경우 자본력이 없으면은 회사 M&A가 쉽지 않기 때문에 그만큼 자본시장에 영향이 갈 것이라는 우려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 관계자는 금융위원회가 하겠다고 했던 내용임에도 안 됐다라는 건 그만큼 정부나 국회가 소극적으로 임했다라는 의미라고 설명을 해줬습니다. 그런데 이 의무공개매수 제도라고 해서 다 같은 건 아닙니다. 현재 발의된 법안들을 크게 봤을 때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첫째, 잔여 지분을 모두 공개 매수하는 안, 그리고 두 번째, 50% 플러스 한 주만 공개 매수하는 안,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 각각을 살펴보면요. 이 100%를 모두 인수하는 안은 주식을 매수하는 자가 25% 이상 취득할 경우 나머지 주식 전량을 공개 매수로 사게 하는 방법입니다. 아무래도 경영권 지분을 취득하려는 투자자로서는 이렇게 전량을 취득할 경우에 자금적으로 상당히 부담이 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대안으로 나온 게 바로 이 50% 플러스 한 주만 취득하는 안입니다. 금융위원회가 밀고 있는 안이기도 한데요. 이거는 최대 주주가 지분 25% 이상 취득할 경우 나머지 주식 가운데 총 발행 주식의 50% 플러스 1주만큼만 공개 매수로 취득을 하는 겁니다. 이 초과분은 안분해서 매매를 하는 건데 간단히 예를 들어보면요. 예를 들어서 발행 주식 100주의 상장사가 있습니다. 이 회사의 대주주 주식은 30주이고요. 이 회사를 사모펀드가 이 주식을 인수를 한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때 의무공개매수제도 하에서는 지분율이 50% 1주만큼이 되도록 공개 매수를 무조건 해야 됩니다. 이 사례의 경우 100주에 50% 플러스 1주는 51주니까 30주 플러스 추가로 21주를 공개 매수로 취득을 해야 되는 것이죠. 아무래도 앞선 100% 안보다는 인수자 측의 자금 부담이 상대적으로 좀 덜하다라고 볼 수 있을 듯 합니다. 이 의무공개 매수 시 지분 100%를 취득하도록 하는 건 학계의 가장 일반적인 주장이기도 합니다. 현재는 경영권 지분을 인수할 때 대주주 프리미엄을 과도하게 주는데, 근데 이 제도가 도입이 되면은 소수주주의 지분도 매입을 해야 되니까 그만큼 상대적으로 대주주에게만 줬던 프리미엄을 줄일 수밖에 없을 것이다. 이 경우 인수 부담도 좀 경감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에 대해서 고려대 김우창 교수는 2023년 기업 주주권과 경영권 정책 세미나에서 이렇게 밝혔습니다. 제도 도입 이후에 지배권 프리미엄이 그대로 있을 것 같지 않다. 다른 나라의 경험을 생각해보면 낮아지는 쪽으로 갈 것 같다라고 설명을 했고요. 그러면서 50% 플러스 한 주만 사도록 하는 정부의 안은 주주평등의 원칙 차원에서 옳지 않다라는 입장을 냈습니다. 그리고 학계에서는 심지어 이 50% 플러스 한 주만 인수하도록 하는 안의 경우 총수와 기업 집단의 기득권을 보호하는 제도가 될 것이다 라는 주장도 있습니다. 이 총수 일가의 지분율이 예컨대 30%임에도 경쟁자의 경우 이 회사의 경영권을 인수하려면 무조건 50% 플러스 한 주를 매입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 매입 비용이 증가한다는 것이니까 결국 지배권 주식 20에서 30%만 가지고 있어도 사실상 50% 이상 보유한 경우와 진배 없는 효과라는 겁니다. 이에 대해서 경북대 이상훈 교수는 논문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총수 일가의 입장에서는 팔기를 원치 않을 때는 적대적 M&A를 사실상 불가능하게 하는 총수의 경영권 방어 수단으로 도입이 될 것이다. 그러면서 이 도입안이 기존 총수나 기업 집단에는 잃을 게 별로 없고 또 이익만 있는 꽃놀이패가 될 것이다 라는 그런 이야기도 했죠. 그런 만큼 이 50% 플러스 한 주를 적용해야 한다라는 안은 하느니만 못하다. 무조건 100%를 취득하도록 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또 이 50% 플러스 한 주 공개 매수의 경우 이런 함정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앞서 봤던 롯데렌탈의 사례처럼 최대 주주가 지분율 50% 이상을 가지고 있는 경우죠. 이 경우 지분 56%를 가진 대주주 본인만 경영권 프리미엄을 받고요, exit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의무공개 매수 제도가 있음에도 나머지 44%를 가진 소액주주들은 제도의 혜택을 보지 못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도적으로 100%를 모두 공개 매수해야 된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는 것이죠. 그런데 당연히 이 자본시장의 모든 주체들이 의무공개 매수 제도를 반기는 건 아닙니다. 실제 기업을 인수하는 주체인 사모펀드 운용업계는 대체적으로 이 제도에 반대 의견을 내고 있는데요. 업계의 이야기를 청취를 해보면 전반적으로 이 제도의 도입을 부담스러워하는 게 확인이 됩니다. 세부적으로는 크게 두 가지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데요. 일단 첫째, 의무공개 매수 제도를 도입하면은 조달 비용 부담 때문에 M&A 시장 전반의 거래량이 둔화될 수 있다라는 그런 주장이 있고요. 또 두 번째, 의무공개 매수를 통해서 상장 폐지를 할 경우 비상장사가 되면은 자금 조달을 할 때 상장사보다 불리하다라는 그런 의견도 있었습니다. 관련해서 사모펀드 업계 쪽의 이야기를 들어봤는데요. 이 사모펀드 업계 관계자는 의무공개 매수 제도가 소액주주의 권한 보호라는 대의명분이 있기는 하나 자본시장 기능을 억지로 조정하려는 거 아닌가 하는 의문이 든다. 특히 이 100% 다 의무공개 매수를 하도록 하는 민주당 법안은 다소 과도한 면이 있어 보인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또 다른 사모펀드 업계 고위 관계자도 이 소액주주가 exit를 할 수 있는 의사결정 기회를 준다는 면에서는 이 의무공개 매수 제도가 당위론적으로 보자면 맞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100% 공개 매수를 강제한다면 상당수 M&A deal이 없어질 것이다. 그래서 현재 법안 가운데 50% 플러스 한 주를 취득하는 안이 절충점이 되지 않겠느냐라는 의견도 내줬습니다. 그래서 학계에서는 이런 업계의 우려를 감안해서 100%하고 50% 플러스 한 주의 두 가지 안 말고도 대안적인 방안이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경영권 지분을 취득을 할 경우 이 소액주주의 지분도 100% 함께 취득을 하도록 하되 소액주주에겐 대주주 프리미엄의 가격이 아니라 시장 가격하고 경영권 프리미엄 사이에 어떤 절충적인 가격을 제시해줘야 한다라는 겁니다. 이런 방식은 서울대 정충혁 교수가 주장하는 내용인데요. 정 교수는 대주주가 주는 가격엔 경영권 프리미엄이 많이 붙지만 그 가격이 어떻게 나오는지는 잘 모른다. 소액주주에게는 회사의 공정가치를 따져서 그 가격만큼 주식을 매각할 수 있도록 하는 권리를 줄 필요가 있다라고 설명을 해줬습니다. 이처럼 의무공개매수 제도는 당위적 측면에서 봤을 때는 응당 도입해야 되는 제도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그 디테일을 들여다보면 어느 수준까지 의무적으로 매수를 할지 쟁점이 생기고요. 또 제도 자체가 갖는 부작용도 없지 않아 보입니다.
물론 하지만 최대 주주만 경영권 프리미엄을 받고 일반 주주들은 그렇지 못하는 현실을 봤을 때는 꼭 필요한 제도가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죠. 과연 이 제도가 우리나라에 잘 도입될 수 있을지, 혹여 생길 부작용은 없는지 등 국회나 정부 당국이 꼼꼼히 살펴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이번 이슈체크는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하고 재밌는 주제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